이거 그냥 뚜껑들 다 열고 있는 게 낫겠죠?
봐봐, 수현아 봐봐. 이걸 이렇게 해서 이 거품만 이렇게 걷어서 우유랑 꿀이랑 섞어가지고 이렇게 한 잔 한 잔 내는 건데 이걸 어느 세월에 하고 앉았냐고.
응. 음. 음.
근데 너무 예쁘지, 비주얼.
예쁘긴 예쁘다.
자, 시음을 부탁드립니다.
이것부터 너무 맛있어요.
그치, 너무 맛있지. 막걸리 산미가 싹 들어오면
이거다.
이거야?
이거 안 할 수 없어요, 오빠.
안 할 수 없다.
이거 안 할 수 없어요. 이거 잘 맛있어요, 오빠. 진짜 맛있지? 저 우유 거품 뭐야? 나 저거 먹을래.
진짜 맛있어요.
근데 오늘 날씨랑 좀 잘 어울리지 않아?
너무.
그래, 이거 하자. 좋아. 근데 <laughs> 문제는 우리가 막걸리가 양이 별로 없다는 건데, 근데 먹은 다 팔리면 할 수 없는 거야.
응. 그러면 수욱걸리를 뺄까요, 오늘? 수욱걸리 대신 다 몽글몽글 수욱걸리로 할까요?
너무 맛있어요.
그래, 그래, 그래.
저 이거 다 마셔도 돼요? 저
다 마셔도 돼, 다 마셔도 돼.
다 마셔.
일단 영업하는 막 취해 있는 거 아니에요?
괜찮아, 상관없어.
그러면
와, 이 거품 진짜 맛있네.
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. 와우.
그치? 기타로 낙자? 오케이.
우유 크림. 맛.
근데 진짜 몽글몽글하지?
응, 완전.
진짜 맛있어요.
좋았어.